And the world was so cool.
저그전 shield up은 좋아요. 근데 제가 말해드릴게요. 테란전 shield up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쓰레기예요. 진짜 진짜 돈을 내가 돈이 너무 많아. 그래도 버리고 싶어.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넥서스를 하나 더 지으세요. shield up, shield 삼 업 할 바에는 그냥 넥서스 옆에 본진 더블 넥서스 하세요. 난 그 마인드야. 테란전 shield up은 그만큼 좀 안 좋단 마인드고, 저그전 shield up은 진짜 좋아요. 사람들이 말하기엔 스플 데미지 일 줄여준다고 하잖아요. 근데 내 마인드는 뭐냐면은 스플 데미지 일 줄어들어서 그 싸움 이길 거였으면은 이미 그 싸움은 이긴 거라고. 그 shield up 때문에 이긴 게 아니고 이미 그 싸움은 이기, 이길 싸움이었었던 거야. 저그전은 shield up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저거, 저그전 shield up은 내 생각엔 방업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어, 난 그렇게 생각해요, 저그전은. 근데 저그전은 쉴드가 왜 좋냐면요, 형님들. 그러니까 저글링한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글링이 계속 때리잖아. 그 쉴드가 깎여, 깎였어. 다 깎였어. 그래서 내가 뺐어. 그 다음에 쉴드가 꽉 찬 새로운 상태로 다시 와. 그럼 저글링이 또 이십 대 때려야 돼. 또, 또 열 대 때려야 되고. 근데 그게 진짜 큰 것 같아, shield up이 저그전은. 뭐 딱딱이 사기? 뭐 어느 정도 사기일 수도 있어. 나 어제 두열이 형이랑 하는데 딱딱이 그 다섯 마리로 링 두 부대 잡았나? 그 딱딱이 사기인 것 같긴 하더라. 근데 업그레이드는 일단 공업은 진짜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는 요즘 그 마인드야. 저그전에 솔직히 그냥 공빵업해도 된단 마인드야. 어, 왜냐? 딜은 스톰이 다 하는 것 같아. 근데 막상 해보면은 공빵업 하면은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일단 공일업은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고, 그 다음 방 이업 하는 게 난 좋아 보여. 굳이 공 이업을 찍어야 되나 싶어. 아니 어차피 히드라가 막기 힘들어. 그러면은 아 어차피 막기 시-, 힘들면은 그거에 좀 최적화가 되게 히드라에 좀 맞춤을 할 수 있게 플레이를 하면 어떻냐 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는 방 이업 하고 있거든요. 공일업 찍고. 아 그래서 요즘 제 게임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나는 요즘 방 이업 하거든. 그러면은 결국에 저가 토스 방업을 따라오거든. 근데 중, 어차피 그 방이업 하는 이유가 후반에 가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후반에. 후반에 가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그 방이업 덕분에 후반에 갔어. 운영을 갔어. 나는 이제 그걸로 감사해. 약간 그런 마인드야. 왜냐? 히드라 요즘 막기가 너무 힘든데 이게 분명히 도움이 됐을 거거든. 방이업 찍는 게. 근데 이거는 개인 취향이에요. 내 생각에 이거는 나 빼고 다른 토스들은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다른 토스들은 나랑 마인드가 달라. 그러니까 나는 토스의 딜은 그냥 백, 그냥 팔십 퍼센트는 스톰이란 마인드고, 다른 토스들 마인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병력의 그 공업이 중요하다라는 마인드일 거야. 다 마인드가 다르기, 다르고 개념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토스들은 아마 잘 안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아마추어 분들이 있다. 근데 히드라에 계속 끝난다. 그럼 방위업 하면은 진짜 큰 도움 될 거야. 도움 많이 될 거야 진짜. 나중에 와 길쭉이 너, 너 시대를 앞서갔구나 나한테 그런 말 하는 날이 올 거야 진짜로. 근데 내가 업그레이드를 해, 하는데 공업은 공이업이 되잖아? 그럼 백오십 원이거든? 근데 방업은 방이업이 되잖아?
아, 너무 안 돼, 진짜.
백칠십오 원이다? 아시는 분 있나요? 몰랐죠? 내가 이번에 찍으면서 봤거든? 처음에는 백, 백이야 둘 다. 처음에는 둘 다 백, 백인데 이업 때부터 방업이 더 비싸. 모르는 사람 많을걸요. 진짜 많아. 인정? 테란전은, 그리고 제 테란전 업그레이드 마인드는 방업은 효율이 있어. 방업은 벌처한테 좋은 것 같아요. 방업은 벌처한테 좋고, 쉴드업은 무쓸모. 쉴드업은 난 효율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 뭐 그 다음에 공업. 공업은 필수 같아. 공삼업은 무조건 찍어놔야 되는 것 같아. 왜냐면 공삼업을 찍어야, 그러니까 토, 테란 방업이랑 토스 공업이랑 맞춰줘야 벌처가 다섯 방에 죽고 그러더라. 쉴드 이백, 백 정도면 찍을만 했냐고? 아, 이백, 이백까지도 찍을만해. 이백, 이백, 삼백, 삼백?
아, 너무 안 되네.
이백, 이백까지는 찍을만하고 삼백, 삼백은 살짝 애매해. 사백, 사백은 못 찍겠어. 어, 약간 그 정, 그 정도 느낌 나. 근데 이게 백, 백, 백이 쌓이니까 엄청 크거든. 어차피 후반 가면 돈 남긴다고? 돈 안 남기는데? 나 최적화의 물량 달인이야. 돈 안 남겨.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나요.